말라카는 쿠알라룸푸르에서 남쪽으로 약 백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하며 말라카 왕국의 거점이자 국제적인 중개무역항으로 널리 알려진 도시로 말레이시아 중서부 말라카주의 주도로 말레이시아의 역사와 문화를 대표하는 역사도시이자 관광도시입니다. 말라카는 동서양의 문화를 한곳에 볼 수 있는 관광도시로 이천팔 년 칠월 칠일 말라카시 전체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말라카의 중심부는 네덜란드 광장이며 네덜란드 광장 인근에 모든 유적지가 있어 쉽게 도보로 둘러볼 수 있습니다. 여행은 살아 숨쉬는 정서와 감정을 느끼게 해주고 삶의 에너지를 충전시켜줍니다. 여행지 소개, 여행 코스, 여행 정보를 공유하는 국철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행은 새로운 것을 발견하며 아름다운 추억을 창출합니다. 말라카는 십사 세기에 수마트라 섬에서 건너온 파라메스와라 왕자가 이곳에 이슬람교를 통해 말라카 술탄국 왕조를 세우면서 말라카가 번창하기 시작되었으며 천오백십일 년 포르투갈이 말라카 왕국을 멸망시키고 이곳에 항로 무역을 독점하고 카톨릭 선교의 기지를 삼았으나 천육백사십일 년 네덜란드가 조호르 술탄의 도움을 받아 포르투갈을 공격해 말라카를 점령하여 천칠백구십오 년까지 네덜란드의 식민지가 되었습니다. 네덜란드 통치하에서는 무역 중심지로 발전하지는 못하였으나 네덜란드가 인도네시아 자바섬 지역을 통치하는데 교두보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천팔백이십사 년 영국이 양도받아 천팔백이십사 년부터 천구백사십육 년까지 말라카는 영국 동인도 회사가 운영하는 직할 식민지가 되었다가 영국으로부터 독립하여 현재 말레이시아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말라카는 약 사백 년간의 서양 각국의 쟁탈로 인하여 말라카에 많은 유적을 남기는 결과를 가져왔으며 그리고 중국으로부터 건너온 많은 화교 활동의 중심지로 되었기 때문에 동서양의 문화를 한곳에 볼 수 있는 문화의 꽃을 피우며 관광의 도시로 이천팔 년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되었습니다.
말라카의 지명 유래는 야자의 일종인 말라카라는 나무가 많아 이 나무의 이름에서 따온 것으로 현지에서는 말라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쿠알라룸푸르에서 버스로 말라카 가는 방법은 쿠알라룸푸르 엘알티 반다르 타식 셀라탄역에서 내려 역개찰구를 나와 바로 왼쪽으로 꺾어서 연결된 통로로 가면 티비에스 버스 터미널입니다. 티비에스 버스 터미널은 쿠알라룸푸르에서 남부로 내려가는 버스는 여기서 출발합니다. 여기서 말라카행 버스를 타면 말라카 센트럴까지 두 시간 걸립니다. 싱가포르까지는 세 시간 걸립니다. 버스표를 사기 위해서는 여권이 필요하며 아래층으로 내려가면 탑승 게이트가 있으니 해당 게이트에 가서 대기하고 있다가 버스가 도착하면 탑승하면 됩니다. 말라카 센트럴 버스 터미널은 시외버스와 시내버스 탑승하는 구간이 따로 분리되어 있으며 국내 터미널 쪽으로 가면 시내버스 정류장입니다. 여기서 파노라마 버스 십칠 번을 타면 네덜란드 광장으로 갑니다. 십칠 번은 순환노선이라 네덜란드 광장으로 갈 때는 이십오 분 소요되며 네덜란드 광장에서 센트럴 버스 터미널로 도착할 때는 사십 분 걸립니다. 말라카 센트럴 버스 터미널에서 네덜란드 광장까지 택시로는 십오 분 걸립니다. 말라카는 순수 말레이 토착 문화와 과거 무역왕국 시대에 중국으로부터 유입된 중국 문화, 서구 세력의 지배를 통해 유입된 유럽 문화가 혼재하고 있습니다. 말라카의 중심부는 네덜란드 광장이며 네덜란드 광장 인근에 모든 유적지가 있어 쉽게 도보로 둘러볼 수 있으며 유람선을 타고 삼십 분 동안 말라카강 주변의 도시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네덜란드 광장은 말라카 중심에 위치하며 십칠, 팔 세기에 지은 네덜란드 건축물로 둘러싸인 광장에는 크라이스트 처치, 스테이더스, 빅토리아 여왕 분수가 자리하고 있는 말라카 중심부입니다. 크라이스트 처치는 네덜란드 식민통치 시절인 천칠백오십삼 년 네덜란드 건축 양식으로 지은 개신교 교회로 크라이스트 처치 말라카라고 쓰여 있는데 이것은 네덜란드 통치 이후 영국이 지배하는 시기에 영어로 새겨진 것이라고 하며, 스테이더스는 네덜란드 식민시대의 총독 공간으로 아시아에서 제일 오래된 네덜란드 건축물이며 현재 역사민족박물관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건물 뒤편으로 말레이시아 작가들의 유물이 전시된 문학박물관이 있습니다. 말라카 시내 곳곳에서 볼 수 있는 삼륜차 트라이쇼는 말라카 시내를 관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관광용 교통수단입니다. 영국 통치시대 빅토리아 여왕 즉위 육십 주년 기념으로 만들어진 빅토리아 여왕 분수입니다. 네덜란드 광장 크라이스트 처치 뒤편 언덕 위로 걸어서 오 분쯤 오르면 말라카 시내가 내려다 보이는 언덕 위에 벽체만 남아있는 세인트 폴 교회입니다. 포르투갈 식민지 시기인 천오백이십일 년에 포르투갈 사람들이 예배당으로 건축하였으나 이후 네덜란드인의 통치기간에는 세인트폴 언덕 일대가 당시 귀족들의 무덤으로 사용되었고 세인트폴 교회란 이름도 이 시기에 불리게 되었습니다. 교회 앞에 서 있는 자비에르 동상은 말라카 해협을 내려다보고 있으며 프란시스 자비에르 신부님은 인도를 중심으로 하여 동남아시아까지 천주교를 선교하는데 공헌으로 한 신부님으로 말라카에는 천오백사십오 년에 왔다고 합니다. 세인트폴 교회에서 오 분 정도 걸어가면 세인트폴스 언덕 동쪽 기슭에 포르투갈인 파모사가 포르투갈의 수호성인 야곱을 가리키는 산티아고라고 이름 붙인 산티아고 요새입니다. 천오백십일 년에 말라카를 점령한 포르투갈군이 네덜란드 군과의 전투에 대비하여 건설하였으나 네덜란드 군과의 전투에서 패하고 이 요새는 많이 파괴 허물어져 천육백칠십 년 네덜란드인이 복원했으나 지금의 성체의 문과 대포만 남아 있습니다.
파모사 요새의 산티아고 문에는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의 문장이 새겨져 있으며 그 당시 치열했던 쟁탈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지인들은 에이 파모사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산티아고 요새에서 걸어서 일 분쯤 걸어가면 말라카 왕국의 전통 건축 양식의 잿빛 궁전은 말라카 왕국이 번창하였을 때 말라카 술탄이 살던 왕궁이었으나 천구백팔십오 년에 복원하여 궁전 내부는 박물관으로 공개하여 왕국 황금시대의 디오라마 이상이나 장신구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네덜란드 광장에서 오 분 정도 걸어서 가면 말라카 왕국에서 약탈한 보물을 실은 포르투갈 범선 플로라데라마르를 그대로 복원해서 만든 해양박물관으로 배 안으로 들어가면 범선에 실린 보물과 말라카 해양 역사, 세계 각국의 배, 모형 지도 등을 전시해 두었습니다. 해양박물관 앞에 말라카강 크루즈 매표소와 크루즈 승차장이 있으며 유람선을 타고 삼십 분 동안 말라카강 주변의 말라카 도시 풍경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네덜란드 광장 맞은편에 있는 말라카강 다리를 지나면 바로 하드락 카페가 있으며 큰 도로를 따라 이 분 정도 걸어가면 차이나타운의 가장 번화한 거리 존커 스트릿입니다. 존커 스트릿 입구에는 커다란 중국 배가 전시되어 있는데 이 배는 정화의 배입니다.
존커 스트리트 입구에 전시된 중국 정화의 배는 천삼백칠십일 년에서 천사백삼십사 년 중국 명나라 영락제 시대의 환관으로 무관이자 제독이며 원래 성씨는 마씨이고 이름은 삼보, 환관의 최고 직위인 태감이며 삼보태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영락제의 명으로 일곱 차례나 남해 대원정을 떠난 것으로 유명하며 정화의 함대는 동남아시아 인도를 거쳐 아라비아 반도 메카까지 방문했으며 가장 멀리 간 지점은 아프리카 동해안의 지금의 케냐 마린티였으며 그가 지휘한 함선은 모두 육십이 척으로 그 중에서 가장 큰 배인 보선은 전체 길이가 백삼십칠 미터의 대형 선박이었으며 명사에 의하면 총 승무원의 수가 이만 칠천팔백 명이었다고 합니다. 또한 정화의 대원정은 서양의 대항해 시대보다 칠십 년이나 앞선 것이며 그리고 말라카가 성장하게 된 것도 정화함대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정화를 영웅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포야타 비나야가 무르티 사원은 말레이시아에서 가장 오래된 힌두교 사원입니다. 깜풍 클링 모스크는 인도계 이슬람교도 인도 무역상들이 천칠백팔십사 년 수마트라 양식의 목조 건물로 건립한 말라카의 전통 모스크입니다. 깜풍은 마을을 의미하며 클링은 인도계 이슬람교도들을 말합니다. 청운텅 사원은 불교, 유교, 도교 세 개의 교리를 모두 모시는 사원입니다. 말라카에는 천주교, 개신교, 도교, 불교, 유교, 이슬람교 모든 종교의 사원이 다 집합해 있습니다. 바바뇨나 전통박물관은 말라카에서 태어난 중국계 말레이시아인들이 만든 사슬 전통박물관으로 백 년이 넘는 중국인들의 말레이 반도 이주사와 일생의 흔적이 고스란히 보존되어 있으며 말라카가 무역거래로 번창하기 시작하면서 많은 중국인 노동자들이 말라카로 이주하기 시작했으며 뱃사람과 주석광산 노동자였던 남자들이 현지 말레이 여성과 결혼하면서 중국 문화와 말레이 문화가 합쳐지는 현상이 시작되었습니다. 중국 남성을 의미하는 바바와 말레이 여성을 가리키는 뇨냐의 합성어인 바바뇨냐라고 하고 그들의 후손은 현지에서 태어났다는 뜻인 페라나칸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